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한 절 말씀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고난주간을 맞아 하나님을 갈망하라 라는 제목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라. 고난주간에 이러한 주제가 어떤 연관이 있는지 의아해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당하신 고난을 직접적으로 묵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주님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된다면 그 고난의 의미는 더욱더 빛나게 될 것입니다. 에이더블유 토저 목사님의 책을 토대로 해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한국인의 정서에 맞게 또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고 약간씩 수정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피는 내용은 이 장의 내용인데 본래의 제목은 무소유의 복됨이라는 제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무소유라는 이 단어가 우리나라에서는 불교 사상처럼 느껴질 수 있지 않습니까? 또 이 내용을 자세히 살피면 성경에서 강조하는 바가 단순한 소유냐 무소유 거기에 있지 않고 과연 우리의 마음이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가, 우리의 마음 성소에 누가 계신가 하는 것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제목보다는 우리가 조금은 수정해서 내용을 살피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 그것이 있지 않고 다른 무엇이 채워져 있을 수 있는데 그것을 일차적으로 사물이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들어보십시오. 창세기의 창조 기사에는 사물이라고 기록되어 있는 이것들은 인간이 사용하도록 창조되었지만 어디까지나 인간의 외부에 있으면서 그 인간에게 복종해야 했습니다. 인간의 마음 깊은 중심에 있는 성소에는 오직 하나님만 들어오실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인간을 가장 마지막 순서에 창조하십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다 준비하시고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인간을 만드셨다라는 걸 말합니다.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 아기 용품을 모두 준비한 부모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위해 모든 사물을 준비하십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 즉 사물은 사람 마음 밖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사람의 마음 중심에는, 그 성소에는 오직 누가 들어오실 수 있었는가? 하나님만이 들어오실 수 있었고 하나님만을 갈망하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죄를 통해서 문제가 발생, 발생하죠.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이 사물이 죄로 인해 사람의 영혼을 파멸로 몰아가는 것으로 변질되고 맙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인간의 마음 중심에서 밖으로 나가시고 대신 사물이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서 인간의 비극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물은 인간의 내부를 점령했습니다. 하나님만이 앉으실 수 있는 그 마음의 성소에 이제 사물이 자리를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그 허전함을 하나님 대신 사물들로 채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모든 것을 맡기실 때에는요, 내 것이라고 주장할 수 없었고 그런 태도가 없었습니다. 아담은 사실 무언가를 소유한 적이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보여주는, 대신해서 보여주는 청지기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그 마음의 성소에서 내몰아내자 이제 사물들로 그 마음을 채우고 그 사물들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몸부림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밀어낸 다음부터는 내 것, 나의 무엇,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여겨지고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중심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들어보십시오. 우리 마음의 뿌리들이 점점 자라서 사물에 박혀 있지만 우리는 잔뿌리 하나라도 뽑으면 죽을까봐 감히 손도 대지 못합니다. 이제 우리는 사물이 없으면 못 사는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분의 선물들이 그분을 밀어내고 그 자리를 차지했으며 자연의 모든 부분은 이런 괴물 같은 자리 바꿈으로 인하여 엉망이 되었습니다. 사람이 정말로 회복되고자 하고 행복해지려고 한다면 사물들에게 내어준 우리 마음의 성소를 오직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어찌 보면 모질다라고 느껴질 만큼의 말씀을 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주님의 말씀이 너무 가혹한 것처럼 들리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 성소를 다시 회복시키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 성소에 하나님이 아닌 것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들, 하나님을 대신하고자 하는 것들이 사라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이것들을 목숨이나 자기라고 표현하십니다. 들어보십시오. 예수님은 이 적을 목숨이나 자기라고 표현하십니다. 이 둘을 합해서 자기 목숨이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죠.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의 성소의 자리에 그것들이 자리를 트고 뿌리를 내리게 되면 그것은 나에게 중요한, 너무나 중요한 것이 되고 맙니다. 나의 것, 내 것이란 이름으로 우리의 마음 성소를 움켜잡고자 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자기의 자녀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재산일 수 있어요. 어떤 이에게는 그 마음 성소를 가득 채우고 있는 것이 자기 명예, 자기 자랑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그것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만 여전히 마음 성소에 나의 것, 내 것 이것을 두고 있다면 결코 진정한 평안과 만족을 누릴 수 없죠. 하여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포기의 학교를 허락하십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포기의 학교.
포기의 학교. 포기의 학교란 마음의 성소를 하나님께 돌려드리기 위해 나의, 나의 것, 내 것이라고 외치던 그것을 내려놓는 과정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여기 보면요, 내 아들, 너의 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의 것, 내 것이라고 말하던 것, 즉 아브라함의 마음 깊은 곳, 마음 성소에 숨어있던 것을 가리킵니다. 아브라함의 마음 성소에 하나님이 가득하지 못하도록, 또 하나님을 갈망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었던 것이 무엇이냐? 바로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인신제사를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칼을 내리쳐서 아들을 죽이고자 하는 순간에 멈추라고 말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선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내 것을 포기할 수 있는가? 나의 것. 왜 하나님은 나에게 가장 소중한 걸 빼앗아 가려고 하지? 하지만 말씀에 순종하기 시작하죠. 포기의 학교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길을 나섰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고 자기 마음 깊은 마음 성소에 자리 잡고 있었던 내 것을 내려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야만, 그래야만 하나님이 마음 성소에 들어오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삭이 죽도록 놔두시지 않습니다. 마치 이렇게 말씀하신 것과 흡사합니다. 아브라함아, 이제 됐다. 네가 네 아들을 정말로 죽이는 것이 내 본래의 뜻이 아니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너의 마음의 성전에서 오직 나 혼자 왕노릇하기 위해 그 아이를 성전 밖으로 내보낸 것뿐이었다. 네 마음에서 사랑의 대상이 뒤바뀐 것을 바로잡기 원했을 뿐이다. 이와 같이 말씀하신 것과 같죠. 이러한 경험을 통해 아브라함은 더 이상 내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는요, 나의 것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고백이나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았지만 모든 것을 소유한 인생이 됩니다. 모든 것을 소유했지만 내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은 인생이 됩니다. 이것을 원래 책에서는 무소유라고 표현하지만 어, 우리나라에서 불교에서 말하는 무소유의 개념과 다르죠. 왜 그렇습니까? 아브라함에게는 여전히 재산이 많았을까요? 적었을까요? 많았습니다. 아내도 있었고 이삭도 있었고 양떼도 소떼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것을 소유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마음의 성소를 하나님께 내어줄 때 이것이 우상이 되지 않는다라는 걸 아시고 마음껏 마음껏 베풀어 주십니다. 더 이상 나의 것이 아니라 청지기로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가난한 자의 부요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았지만 진정으로 부유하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았던 것입니다. 다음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소유의 개념이
소유의 개념이 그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게 되었습니다. 사물이 그에게서 영원히 추방되었습니다. 그의 밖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내면은 사물에서 해방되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에게도 포기의 학교를 허락하십니다.
나 자신을 우상으로 삼고 내 재산을 우상으로 삼고 내 자존심, 내 명예를 우상으로 삼는 상태에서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야만 우리 영혼이 참된 만족과 쉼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우리의 마음 성소에 하나님을 향한 갈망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포기 학교는 무엇입니까? 무엇을 우리의 마음 성소에서 몰아내야만 하나님으로 가득해질 수 있을까요? 하나님으로만 만족하고 하나님만을 갈망하도록 만드셨는데 그것을 방해하는 사물은 무엇이며 내 것은 무엇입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목숨을 부인하고 주님을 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질문 앞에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 정직하게 고백하고 주님의 만져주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